에스겔 십팔 장 삼십일 절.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 죽고자 하느냐. 아멘. 하나님, 높은 산이 무너졌으니 홍수가 나서 무너진 것이 아니고 정의가 무너진 것입니다. 큰 강이 메말랐으니 가뭄이 든 것이 아니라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어찌하오리까? 세상이 죽어갑니다. 정의도 없고 공의도 없고 사랑도 없습니다. 주여, 세상을 구원하소서. 이대로 망하지 않게 하소서. 자기 뜻대로 사는 세상이지만 번갯불에서라도 길을 보고 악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의 백성들로부터 모든 죄악의 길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라는 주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죽는 길을 가지 말고 사는 길로 행하게 하소서. 이 땅 위에 다시 정의가 우뚝 세워지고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